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국힘당이 정말 살아날 수가 있겠는가, 죽을 것이냐. 자, 이런 큰 염려를 하면서 이 장동혁 이 대표는 진퇴양난, 이런 그 상황에 처해가지고 목이 타 들어가는 입장인데요. 사퇴를 해야 된다. 20명, 40명이 나서가지고 반대를 하고 뭐 중도를 넓혀야 된다. 이러면서 한동훈을 받아들인다. 이러면서 지금 비록 되어진 죄가 지금 대표가 되어진 죄가 4개월 좀 넘은 이런 상황에서 다시금 자기들이 당 중심으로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뽑아서 올려놓고 또 자신들이 이렇게 지금 집어 흔들어 가지고 그럼 흔들면 어떡하자는 겁니까? 이렇게 하면은 좋아할 사람들이 지금 패널 방송에 나온 사람들도 국힘당에 나와가지고 아니 도대체가 이 장동혁을 이렇게 공격을 하고 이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아주 박장대소를 하고 그냥 좋아합니다. 또 좋아하는 사람이 한동훈 측의 그 몇 사람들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면은 한동훈 반대편에 있는 사람 장동혁 이 세력이 무너지고 나면은 강보수파 한동훈을 반대하고 이 수술을 해야 된다. 정말 강보수로 싸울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야 된다 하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가만히 있겠습니까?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한동훈 중심으로 만약에 되어진다든지 하면은 이 배신 총질당이 10년 동안 계속하던 이 DNA가 결국은 이 고름 같은 것이 빠져, 이 병폐, 이 암 종재가 빠지지를 않고 앞으로도 이런 짓을 하면은 성공하니까 계속 이런 짓들이 일어날 터인데 이것은요, 국힘당은 자생불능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내란당 가만히 두겠습니까? 사죄해라, 무릎 꿇어라, 해체해라, 계속 불 보듯이 뻔한 것입니다. 그래서 줄탄핵을 계속시켜가지고 결국은 미군 철수하고 연방제로 갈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놀라웠게도 자, 이렇게 국힘당의 정당원, 그러니까 책임당원이 100만 명을 바로 돌파를 눈앞에 두었다. 이런 놀라운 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책임당원 100만 명 시대가 왔는데요. 이게 이제 3개월을 당비, 3개월 이상 당비를 납부한 책임당원이 지난번에 4개월 전에 전당대회일보다도 5만, 그러니까 21만 명, 전당대회일보다 5만 4천 명 증가했다 그러면서요. 예, 여기 정회용 국힘 사무총장은 지난 10일 기준 당원 납부, 예, 이게 8월 26일, 그러니까 이 장동혁 될 때에 그 당시 전당대회 21만 2,200명이 증가해가지고 지금 100만 명을 눈앞에 뒀다는 겁니다. 이렇게 참 놀라운 일들이 여기 정 총장은요, 이번 당비 납부자 당원의 증가 원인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에 맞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달라는 의미다. 장동혁 체제 출범 이후에 당원에 대한 예우를 강조했고 당이 어려울수록 힘을 모아야 한다는 마음이 모여서 결속했다. 이게 바른 분석이죠. 예. 그러면서 폭넓은 당세 확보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했고 그 흐름이 하나로 모이면서 당원이 증가하고 있는 것이다. 국민의힘은 당원들과 함께 다가오는 지선에서 승리하고 민생 책임을 다하는 정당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사무총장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여세를 몰아서 100만 당원 책임 당원을 달성하면은 보수 정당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된다. 막 이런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 100만 명이 된 이 국힘당의 전신 새누리당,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선출할 때 2014년도에 25만 명 수준이었는데 꾸준히 증가해가지고 전 윤 대통령이 재임 당시에 최대 91만 명이었다는 것을, 그 뒤로 비상계엄 통해 가지고 이제 책임당원이 70만 명대로 줄고 장 대표가 책임당원 수 전당대회 할 때가 75만 명에서 이번 4개월 만에 21만 명이 정원이 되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 대표가 지금 이 중심을 잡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자기의 지역구에 무슨 이런 그 어떤 그런 그 불이익을 뭐 이 유불리를 생각해 가지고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또 한동훈의 그 지지를 받았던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소리를 하는데요. 이 장 대표는 이 사실을 보고 우리 국민당의 진성당원들이 정말 똘똘 뭉치면 못해놓을 일이 없다. 이거는요, 자명하는 것이 뭉쳐야지. 이게 지금 또다시 흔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저쪽에서 이제 허리를 분질러 버리고 목을 밟아가지고 더 숙이라, 그리고 탄핵해라, 해체해라, 미군 그러면서 또 탄핵하고 결국은 이것은 국힘당은 완전히 지리멸렬, 이제 더 이상 되살아날 수가 없고요. 미군 철수 그리고 연방제로 가고 말 것이다 하는 것이 눈앞에 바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자비를 베풀 것 같습니까? 그 사람들이요. 예. 자, 이렇게 유명세 있는 인물들의 당원 가입과 독려, 특히 이제 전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에 대해서 지난 전당대회 때 7월달 국힘당원에 가입한 사실이 그때 뭐 10만 20만 해가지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독자가 구독자가 53만 명인데 지금은 70몇만 명이 됐을 겁니다. 이거 숫자는요, 이 다른 어떤 그 구독자하고는 질이 다릅니다. 질이. 여기에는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환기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전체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몇 군데서 장동혁 세력, 전광훈 목사, 광화문의 그 아스팔트 세력, 그리고 또 보수 유튜버 세력이 또 큽니다. 이번에 이렇게 결성이 됐죠, 연합회가. 그리고 청년들 이렇게 일어나면은요, 이게 여러분, 이게 결국은 결정 짓는 겁니다. 이재명이가 개딸 개혁의 딸로 해가지고 똘똘 뭉쳤기 때문에 오늘 그들의 아버지가 되어지고 오늘 이런 엄청난 일들을 이루어내고 있는 것이, 자, 여기에 거기에 뭐 150만 명인가 뭐 또 뭐 어떻게 되는 줄 아는데, 여기에 정말 100만 명 이상만 앞으로 곧 150만 명이 될 줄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세력만 연합만 하면, 장동혁 말대로 연합만 되고 하나만 되어지면은요, 그래서 팬덤 정치로 나가고 하기만 하면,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배신하고 총질하고 이 회색 분자들 이런 사람들만 없어지면은요, 자연적으로 이게 이번에 당 게시판, 물론 이제 장 대표가 과거에 같은 한편이었지만은 정말 그 말하기 뭘 하지만은, 그러나 이거 해결도 해야 되고요. 어느 정도 이제 또 장예찬 말대로 이 고름을 짜내야 됩니다. 그냥 나 덮고 가면 DNA 이게 무슨 앞으로 계속된단 말이죠. 자, 이래서 이런 말을 지금 강성당원 입김이 세질수록 일반 국민에게 경쟁력 인물은 출마를 기피하게 된다. 이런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게 그게 아니고 경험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지방선거에 얼마간의 유불리 때문에 몇 사람 그러는데 그건 희생할 각오하고요, 밀어붙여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 가입을 해주시고, 저도 이번에 이렇게 열어가지고 책임당원으로 되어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들어가고 했던 저 심정이 다 같은 마음입니다. 이렇게 나아가면 우리가 이 지금 이재명 세력 무시무시한 세력들을 기독교에서도 이 전통적으로 그 보수 우파의 그 DNA가 들어있기 때문에 뭐 나가기만 나가면은요, 쏠려오게 돼 있습니다. 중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